가해자가 합의금을 줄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합의금은 낼 수 없고 형량으로 때우겠다며 오히려 큰소리칩니다. 피해자는 고통받는데 가해자는 형을 살고 나오면 끝이라고요? 형량 줄이려면 피해자와의 합의가 중요하단 설명도 이 사람에겐 통하지 않았습니다. 몸으로 때운다는데 뭐가 문제냐는 식의 뻔뻔함. 합의금 안 주고 감옥 간다는데 제 합의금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형사합의는 어렵더라도 민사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합니다. 재산에는 예금, 적금, 주식, 코인, 부동산, 자동차, 임대차 보증금, 연금 등이 있습니다. 예금은 은행을 제세채무자로 해서 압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예금 통장을 쓸 수 없고 예금으로 들어오는 돈이 압류되어 그 돈을 은행에서 출금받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 기준 백팔십오만 원 이하는 압류가 안 되니 유의하세요. 부동산도 그 사람의 주소에 대한 등기부등본을 떼보면 부동산의 소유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 부동산 등기부등본 소유자와 상대방의 이름이 같으면 소유하고 있는 것이므로 부동산 자체를 압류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부동산 등기부등본 소유자와 상대방의 이름이 다르다면 최소한 임대차에서 살고 있는 것이므로 소유자를 상대로 하여 보증금 압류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연금의 경우에는 연금공단을 제세채무자로 하여 연금에 대해서 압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 기준 백팔십오만 원 이하는 압류가 안 되니 유의하세요. 자동차 또한 차량 등록부를 열람하여 명의자를 확인하여 차량을 경매 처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법원에서도 압류되는 불편함을 고려하여 피해가 가장 적은 순서부터 인정합니다. 첫째, 부동산, 둘째, 보증금, 셋째, 예금 순으로 압류가 쉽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실에서 벌어지는 위기 상황들, 오화택 변호사가 확실한 해결법을 알려드립니다.